만약에 만에 하나 혹시나
가정적 질문을 하시는 건 옳지 않죠?
예,
십팔 일 경기도 이재명 도지사가 수감하고 있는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좌진상 우동규라는 표현을 써가며 측근 비리에 대한 사퇴를 요구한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이 정작 자신의 성매수자 비서관 재임용 지적엔 눈을 감고 있어 내로남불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청에 좌진상 우동규라는 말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사님 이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측근이 아닌데 이분이 지금 팔억을 받은 걸로 어, 검, 검, 검찰에서 보고 있는 것이고 칠백억을 받았다고 하는 증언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만약에 만에 하나 혹시나 대통령이 되시면 측근도 아니고 뇌물을 받아서 이 사람 거의 무기징역까지 갈 것 같은데 사면은 안 하시겠죠?
<laughs> 그 말이 안 되는 말씀이죠.
오케이, 좋습니다.
어떻게 그런.
사단법인 여성인권지원센터 살림에 따르면 박수영 의원 비서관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당시 선거사무소 사무장으로서 성매수자로 경찰에 입건되었는데도 박수영 의원이 당선되자 오 급 비서관으로 임용되었으며 사표를 냈지만 재임용했다는 것입니다. 이날 박 의원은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대장동 로비 의혹 특검 도입을 전제로 만약에 특검의 수사 결과 대장동이나 백현동 비리 및 로비 의혹에 정진상 씨가 연루된 정황이 나타나 측근의 비리가 있으면 대통령 후보직에서 이 지사는 사퇴하시겠느냐고 질문했습니다.
네.
만약에 특검의 수사 결과 대장동이나 백현동에 정진상 씨가 연루된 정황이 나타나면 대통령 후보에서 사퇴하시겠습니까? 측근 비리가 있으면?
이에 대해 이재명 지사는 측근 비리가 있으면 사퇴하겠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측근이 백 퍼센트 확실한 문제가 되면 국민의힘은 윤 전 총장을 사퇴시킬 것인지 먼저 답해주시면 저도 답을 하도록 하겠다며 가정적 질문을 하시는 것은 옳지 않다고 반박했습니다.
그 윤석열 총장의 측근이 백 퍼센트 확실한 그분 문제되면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사퇴시킬 건지 먼저 답해 주시면 저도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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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를 물으면 A를 답변하셔야죠. 알겠습니다. 지사님, 지사님.
가정적 질문을 하시는 건 옳지 않죠?
예.
박 의원이 이분도 징역을 가면 무기징역이 될 텐데 특별사면 안 할 거냐고 하자 말도 안 되는 말씀이다며 엄벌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해당 질문을 한 박 의원의 발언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자 에스엔에스에서는 자신의 측근이 일으킨 문제를 봐주기만 했던 박 의원의 내로남불이라며 말의 책임과 비례원칙에 의거 본인 사퇴부터 하고 말하라 등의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나와 내 가족, 방역의 최전선에서 몸을 던져 헌신해 주신 분들, 경기와 국민의 편안한 일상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중앙정부와 발을 맞춰서 불법사기등의 민생 침해 행위를 엄단하고 페이퍼 컴퍼니의 성실을 내밀었습니다.
한편 박 의원은 당시 언론 인터뷰에서 내 비서관이 마치 범죄자인 것처럼 방송에 나갔는데 재판에서 유죄를 받아야 범죄자인데 재판까지 이르지도 않았고 기소유예로 끝난 상황이라며 공무원이 신분을 그만두려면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아야 하고 금고 이상의 형도 벌금도 받지 않았는데 그런 식의 보도를 한 것은 상당히 유감이라며 성매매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비서관을 옹호했습니다.
여름철이면 불법 행위가 반복돼서 우리 경기는 고세일광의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의 태극기 배달 노동자의 휴게시설 개설, 비정규직에 대한 공정수당 지급, 특별한 희생이 있는 지역에 특별한 보상이 주어져야 합니다.